이사야서 오십사 장 우리 함께 묵상합니다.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라는 표현으로 이스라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마치 잉태하지 못한 또 출산하지 못한 것처럼 그런 고통스러운 날들을 보낼 것이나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도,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이를 낳지 못하는데 노래한다라는 표현은 뭐예요? 아이를 가지게 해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귀한 약속의 말씀이죠. 그래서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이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게 될 것이다. 이런 약속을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이, 이것은 구약의 예를 통해서도 우리가 자주 나누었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그런 경우였죠. 그래서 하갈에게서 낳은 자식을 아브라함의 그 뒤를 이을 자로 이렇게 생각을 해 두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라를 통해서 주신 아들 이삭을 이미 예비해 놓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한나의 기도를 보면 한나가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습니까? 그런데 마치 사람들은 이 여자가 술에 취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이들의 그 간구, 이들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자녀를 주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치 이와 같이 이스라엘이 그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 그 어려운 난관, 고난, 고통을 받았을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한 긍휼을 완전히 접으시지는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일 절의 말씀처럼 또 이렇게 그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셔서 그들의 후손을 잇게 할 것이다, 이런 말씀으로 주신 것이죠. 그런데 그 후손을 주시는데 얼마나 많이 주시느냐? 이 절에 보면 네 장막터를 넓히라 했습니다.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아질 것이기 때문에 너희의 그 거처가 좁으니까 그것을 더 넓히라는 겁니다. 장막터를 넓혀서 좌우로 펴서 너희의 자손들이 그 열방을 얻게 되고, 즉 땅덩어리가 넓어지게 될 것이고, 또 황폐했던 성읍들, 이제 돌아와서 느헤미야를 통해서 그 예루살렘 성벽을 회복했듯이 그렇게 될 것이다. 그 황폐한 성읍들이 사람이 살만한 곳이 될 것이다. 약속해 주시는 것이죠.
이미 여기에 대한 말씀은 그 이후의 사건들을 예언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리둥절하죠. 지금 나라가 뭐 망하지도 않고 또 나라가 그렇게 힘든 상황에 놓이지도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평안할 때 이 예언이 나왔던 거예요. 우리나, 우리가 망하다니, 하나님께 잠시 버려둠을 당하다니, 이런 말씀조차도 이들에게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라는 거죠. 예, 특별히 그 어떤 패망의 징조들이 나타날 때는 모르겠지만 이 예언들은 대부분 보면 평안할 때, 그들의 나라가 어떤 전성기를 구가할 때 되어진 예언들이기 때문에 이들은 이 예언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 말씀은 포로기를 지나는 그들에게 위로가 될 만한 말씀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평안할 때는 이 말씀이 믿겨지지 않고, 뭐 우리가 그래도 선택된 백성인데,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정하신 백성인데, 택하신 백성인데 우리가 멸망할까, 망하게 될까, 이런 것 자체부터가 이제 의구심을 가지는 거예요. 그럴 리가 없는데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그 앞을 내다보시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가 출산하지 못하는 여인처럼 될 것이다. 그렇게 또한 남편 없는 그런 여자의 모습이 될 것이다. 그 너희의 자손이 잠시적으로 끊어질 위기에 처해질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을 경홀히 여기다가 그들이 포로길에 들어섰을 때에는 위기감을 느꼈을 거예요. 그리고 다시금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들을 가슴에 새기게 되는 거예요. 아, 이런 말씀을 주셨구나. 그런데 우리가 희망을 잃지 말 것은 출산하지 못하는, 잉태하지 못하는 여인이었다가 다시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게 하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희망을 품고 그 포로기를 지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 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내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내가 내 젊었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그랬어요. 다시금 그들이 그 타국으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수난을 당하고 치욕을 당하는 기억이 없게 하시겠다 말씀하고 계셔요. 오 절에 앞에서 그 잉태하지 못한 여인에게 많은 자녀가 있게 하시겠다라고 한 그 해답이 나오죠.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그랬어요. 그분께서 너희의 그 자손들을 많게 하시겠다 이렇게 표현하고 계시죠. 또 내 구속자라고 표현하고 계십니다. 그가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기에서 놓여서 돌아오게 할 것이며 그것으로 인해서 온 땅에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인정하게 되는 그런 경험을 너희가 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받아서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어릴 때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을 받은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이다 라고 성경은 기록하죠. 그래서 일 절의 부분을 다시 해설하고 있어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그랬어요. 홀로 된 여인이 자식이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 남편이 되신 하나님께서 돌아오셔서 그 여인의 홀로됨을 해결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자식이 그 남편이 있던 그 여인의 자식보다 더 많게 하시겠다고 오늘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남편 있는 자의 자식이라 하면 그 열방을 의미해요. 열방은 이렇게 이스라엘처럼 포로로 잡혀가지 않은 열방이죠. 그래서 그 열방들이 이렇게 뭐 전쟁으로 인해서 패망하고 포로로 끌려감이 없, 없을 테니까 거기에서 많은 자녀들이 자녀들을 또 낳고 태평성대를 누릴 것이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들보다 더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이 나중에 돌아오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키시는데 그런 전쟁과 포로기를 겪지 않은 다른 나라들보다 더 풍성하게 하나님께서 채워갈 것이다 라는 약속을 주시는 거죠. 칠 절과 팔 절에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라고 돼 있어요. 또 내가 넘치는 진노로 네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이게 평행어구거든요. 똑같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잠시 그들을 버리시고 또 그 얼굴을 가리셔서 그 진노하셔서 외면하, 외면하다 이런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화가 나서 너희를 외면했지만 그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고 잠시 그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고 구속자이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다시는 너희를 버리는 일도 없겠고 또 분노로 인해서 진노로 인해서 너희를 외면하지도 않을 것이다. 이런 표현을 하고 계시죠. 그리고 마치 이런 때는 구절에 노아의 홍수 때와도 같다. 너희를 그때 물로 심판하셨지만 노아와 그 가족들을 살려내셔서 홍수가 끝나고 나서 그들에게 무지개를 주심으로 인해서 약속하셨죠. 다시는 너희를 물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시죠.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에게 그 노아의 홍수 때와도 같이 잠시 너희를 버리고 진노로 내 얼굴을 가려서 너희를 외면했지만 그 이후로는 다시 너희에게 영원한 자비로움을 베풀리니 다시는 이 노아의 홍수로 너희를 멸망하지 않음같이 하시겠다. 너희를 책망하지 아니하겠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십 절에 보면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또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다. 다시 한번 약속해 주십니다. 그 긍휼이 너에게 있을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계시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마치 버리신 것 같고 나를 외면하신 것 같은 그런 경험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그것은 물론 우리의 죄 때문이죠. 우리의 잘못 때문이고, 그렇지만 그것을 영원히 그런 상태로 내버려 두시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세요. 또한 하나님의 그 자비는 우리에게서 떠나지 않고 뿐만 아니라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면 우리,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장막터를 넓히게 되는, 우리가 잘 되는 복을 또 풍성한 복을 얻게 하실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것과 같지요. 사실은 여러분들 지금의 상황이 견딜 만한 상황이라고 한다면 이 말씀이 피부에 와닿지 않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언젠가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함을 통해서 잘못 선택한 것들을 통해서 어려움을 겪으실 때 꼭 이 말씀을 한번 되짚어 보시길 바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회복을 선언하신 말씀이시기 때문에 아, 여전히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돌아온 탕자와 같은 나를 그 아버지가 잔치를 배설하여 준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에 대한 그 관심과 사랑은 여전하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또 믿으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멀어진 사람들이 돌아오기가 어려운 것은 그 별건 아닌데 그 죄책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아오면 또 내가 그거 받아야 될 어떤 비난들, 또 돌아오면 여러 성도들이 물론 격려하면서 자신에게 잘 왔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겠지만 그런 것들도 부담스러운 거예요. 누군가에게 그런 이야기를 듣는 것이 쑥스럽고 부담스럽고, 그런데 사실은 그 별게 아니거든요. 그냥 좋은 쪽으로 받아들이면 아, 이처럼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에게 관심을 쏟아 주셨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그만인 것이죠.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가 말씀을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다는 것은 그 주변으로, 주변에서부터 듣는 그 이야기가 부담스러운 것이 아니라 사랑과 관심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시거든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긍휼이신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길이 험난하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은 길입니다. 우리가 그냥 마음만 고치면 되는 거예요. 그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그런 경험이 있을 때, 예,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한 그 긍휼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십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미래의 예루살렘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모습은 너 곤고하며 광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라고 표현해 있어요. 그래서 일 절과 대꾸를 이루고 있죠. 일 절은 출산하지 못하고 잉태하지 못하였던 너 이스라엘아, 이렇게 표현한 거랑 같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너 곤고하며 어려움을 당하며 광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보호를 받지 못한 자여. 광풍이 부는데 전쟁에 휘말리고 포로로 잡혀가고 그런데 거기에 대한 보호를 받지 못한 너희여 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런데 <clears throat> 그 이스라엘이 화려한 채색으로 내 돌 사이에 더하며 청옥으로 내 기초를 쌓게 될 것이다. 다시금 회복시키는데 더 화려하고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회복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홍보석으로 내 성벽을 지으며 석류석으로 내 성문을 만들고 내 지경을 다 보석으로 꾸밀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이것은 이제 이스라엘의 외형적인 부분을 이렇게 표현했다면 이제 십삼 절부터는 그들에게 어떤 직접적인 그들의 삶에서 적용될 만한 그런 미래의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 첫째는 내 모든 자녀에 대한 부분인데요. 그 자녀들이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다 그랬어요. 그리고 여호와의 그 말씀의 교훈을 받고 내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여호와의 교훈이 무엇입니까? 약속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녀들을 말씀으로 가르칠 것이며 그 말씀에서 얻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살아갈 것이다, 이런 표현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 자녀들이 뭐예요? 큰 평안을 얻는다 그랬어요. 평안이라는 게 뭐예요? 걱정할 것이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들 삶에서 풍파가 없어요. 또 요동함이 없어요. 왜? 그 약속은 지켜질 것이고 우리에게 내려질 것이기 때문에 그들이 평안 가운데 거할 것이다. 두려움과 미래에 대한 걱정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두 번째는 너는 공의로 설 것이다 그랬어요. 과거에는 물론 우리의 잘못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어떤 징벌적인 그런 어떤 판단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기도 하지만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는 것이죠. 그런데 다시는 너희의 삶에서 그런 억울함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너희가 행하고 노력하고 수고하고 기도하고 말씀으로 교훈을 받은 만큼 하나님의 공의가 너희와 함께할 것이고 너희가 그만한 대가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공포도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열심히 의지하고 믿는데도 찾아오는 공포가 있고 두려움이 있고 해요. 다윗이 그런 예가 있잖아요. 하나님 열심히 섬기지만 그는 여전히 삶에서 많은 고통 중에 거하게 되고 대적의 위협으로부터 목숨을 잃을 지경까지 처해지기도 하잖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어때요? 그것을 공의롭게 판단하시고 다윗에게 결과적으로 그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다시 평안한 자리에 서게 하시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그럴 것이다. 공의로 판단할 것이고 또 하나님의 공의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 억울함이 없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도 없고 공포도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오늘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세 번째는 누군가가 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 너희를 치고 너희를 향해서 다가오지만 그 분쟁이 하나님으로부터 일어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 분쟁을 일으키는 자를 망하게 하셔서 그, 그것으로 인해서 분쟁을 더 이상 일어나지 않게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전에는 어때요? 하나님께서 도구, 그 도구로 쓰시는 나라들을 일으켜 세워서 이스라엘을 쳤어요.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진노의 얼굴로 그 얼굴을 가리셔서 우리를 외면하거나 우리를 잠시 버려둔 것처럼 그런 나라들을 세워서 그들을 치시기는 했어요. 그러나 이후로부터는 그런 나라들을 도구 삼아서 너를 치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너희를 치는 자가 있다면 에, 그들이 분쟁을 일으킨 것이기 때문에 그들을 망하게 하시겠다고 분명히 선언하고 계시죠. 그래서 헬라가 그랬고 로마가 그랬고, 그들을 압제하고 또 그들을 힘들게 하는 모든 상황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망하게 하시거나 아니면 그 상황을 반전시켜서, 예를 들어서 헬라는 망했고 로마는 어때요? 처음에는 기독교인들을 핍박했지만 나중에는 그 기독교를 국교화하게 되잖아요. 받아들이게 되잖아요. 물론 거기에는 여성들의 어떤 역할과 힘이 컸던 것처럼 그런 상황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시겠다라고 표현한 것이죠. 오늘 십육 절에 보면 숯불을 불어서 자기가 쓸만한 연장을 제조하는 장인, 그래서 그 장인도 자기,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파괴하며 진멸하는 자도 내가 창조하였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을 치려고 하는 모든 연장들, 도구들, 이것도 쓸모없게 만드실 수 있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감히 이스라엘을 건드릴 자가 없다. 혹 너를 향해서 송사하는 자가 생긴다면 그 송사하는 자가 정죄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송사라는 게 뭐예요? 이 송사를 한 사람은 이 대상을 향해서 뭔가 피해를 입히려고, 뭔가 벌을 주려고 응분의 대가를 치르게 하기 위해서 송사를 하는 건데, 오히려 송사를 건 사람이 정죄를 당하게 된다라는 그런 표현이죠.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고 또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의라고 말씀하시는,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들이 그 모든 송사에서 이기, 이기고 오히려 그 송사를 낸 사람들이 정죄를 받게 되는 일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예루살렘의 미래예요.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에, 어떻게 보면 우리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이렇게 부르셨는데 우리의 미래의 모습이 이렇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때 여러분의 자녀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교훈, 교훈하여서 그 말씀을 부여잡고 믿음 가운데 평안 가운데 살아가게 하실 것이다. 두 번째는 너희가 억울함이 없게 하실 것이다. 공포와 두려움이 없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공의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세 번째는 너를 치려고 하는 자들, 또 분쟁을 일으켜 하는 자들, 또 망하게 하려고 어떤 연장을 사용하고 도구를 사용하는 자들, 송사하는 자들, 이들을 물리쳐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귀한 약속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담대하게 믿음, 믿음 가운데 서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